우리 아이만을 위한 전담 컨설턴트가 딱 붙어서 삼 년 내내 관리해주면 얼마나 좋을까. 그런데 현실은 어떨까요? 그런 컨설팅은 오히려 아이의 생기부를 망치는 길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왜냐하면 컨설팅이라는 건 기본적으로 아이가 어떤 방향으로 진로를 설정해야 할지를 외부인이 설계해주는 방식이죠. 대학에서 이걸 모를 리가 없다는 겁니다. 하지만 그렇다고 컨설팅 없이 혼자서 생기부를 채우기 시작하면 어떻게 될까요? 그 또한 실패할 확률이 높습니다. 대표적으로 생기부 작성의 막막함을 느끼면 수험생 카페에서 정보를 찾는데요. 이런 정보를 함부로 믿으시면 정말 위험합니다. 그렇게 찾으신 정보들은 그럴듯해 보여도 전혀 출처를 알 수도 없고 그게 사실인지 검증도 불가능하거든요. 이처럼 입시는 혼자 하면 망하고 맡겨도 망하는 딜레마가 존재합니다. 이 딜레마에 저희 연구소도 오랫동안 매달렸는데요. 수백 개의 의대, 스카이 합격생 생기부를 분석하고 매년 연구를 거듭한 결과 이 딜레마를 해결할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을 만들어냈습니다. 장담컨대 이것만큼 여러분의 막막함을 확실하게 해결해 줄 수 있는 건 없습니다.